육십오 세 이상 노인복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한눈에 비교드립니다. 기존엔 기초연금 월 삼십만 원대 부부가 함께 받으면 감액됐죠? 이제 월 사십만 원. 부부 감액 폐지, 더 많은 분이 혜택받아요. 요양병원 간병비 과거엔 전액 본인 부담. 이제 건강보험 적용으로 부담 이십 퍼센트만. 임플란트와 틀니 본인 부담도 삼십 퍼센트까지 낮췄습니다. 독감 폐렴 구균 무료 접종은 그대로, 대상포진 백신 무료 접종 전국 확대 준비 중. 지하철 무료, 케이티엑스버스 삼십 퍼센트 할인해. 박물관 등 문화시설도 무료 혹은 반값. 기존엔 일자리 월 이십칠만 원대 공익활동 위주였죠. 이제는 월 삼십만 원, 전문 서비스형은 월 칠십육만 원까지. 주치의 통합 돌봄 서비스도 전국 확대. 정책 변화 확실히 느껴지시나요? 안녕하세요, 실버_해피네스티비입니다. 시니어 건강정보와 노후 준비, 재밌는 이야기까지 계속 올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